저에게 체다라는 새로운 가족이 생겼습니다. 체다는 이제 3개월 된 아기 고양이고 제가 어쩌다가 체다를 키우게 됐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번 룸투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가 체다를 처음 만난 날은 7월 24일이에요. 이때가 장마 기간이었는데 엄마가 새벽에 고양이들 우는 소리가 되게 많이 들렸었대요. 그러고 아침에 마당에 나가봤더니 고양이 두 마리가 있었던 거죠. 그 아기 고양이 두 마리가 되게 비에 홀딱 젖어가지고 깨재재하고 밥도 오랫동안 못 먹었는지 되게 깡마른 상태로 있었어서 엄마가 저한테 고양이들 밥 좀 챙겨줘야 될 것 같다고 하셔서 그때부터 제가 밥을 챙겨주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두 마리만 있어가지고 두 마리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밥을 먹을 때 보니까 구석에서 한 마리가 더 튀어나와가지고 아기 고양이가 세 마리였던 거죠. 그때부터 제가 고양이들을 챙겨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장 사료가 없다 보니까 집 앞 편의점에서 습식 사료를 조그만 거를 사가지고 그렇게 주기 시작했고, 물도 챙겨주기 시작했고, 고양이 장난감을 사가지고 장난감으로 놀아주기도 했고 츄르도 주기도 했고, 그렇게 한 열흘 정도로 챙겨준 어느 날 8월 5일에 갑자기 두 마리가 사라진 거죠. 세 마리 이름은 모짜, 리코, 체다였어요. 치즈냥이들이라서 이렇게 모짜, 리코, 체다 이름을 지어줬고 그중에 모짜, 리코가 사라진 거예요. 이 세 마리 중에서 모짜가 제일 좀 개냥이스럽고 밥 먹을 때도 제일 먼저 오고 놀아줄 때도 제일 먼저 오는 그런 애였고, 리코는 그 두 번째로 오는 애였고, 그중에 체다가 제일 좀 약하고 맨날 구석에 있고 좀 나중에 오는 그런 친구였는데 이 모짜랑 리코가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어디 놀러가서 있겠지, 나중에 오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하루 이틀 3일이 지나도 없는 거예요. 저희 집은 한 번도 반려동물을 키워본 적 없는 그런 집이에요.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되게 좀 깔끔한 성격이시다 보니까 반대하시는 입장이셨어요. 저랑 아빠는 되게 데려오고 싶어 했지만 어쨌든 엄마의 입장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섣부르게 데려올 수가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게 마당에서 체다만 남게 된 상황에서 저희는 한 달 동안 제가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항상 밥을 챙겨주면서 장난감으로도 장난도 많이 치고 밥도 챙겨주고 물도 챙겨주고 그렇게 하면서 잘 지내다가 저번 주 월요일이죠. 8월 26일에 평소처럼 장난감으로 잘 낚싯대로 잘 놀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유독 낚싯대에 갑자기 관심이 없는 거예요. 바로 눈앞에서 낚싯대를 흔들어줘도 진짜 정말 낚시놀이를 정말 좋아하던 체다가 눈길도 안 주는 거죠. 그래서 뭐지? 하고 이렇게 주위를 둘러봤는데 진짜 엄청 싸납게 생긴, 진짜 깡패같이 생긴 고양이가 체다를 되게 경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체다는 잔뜩 쫄아있고 고양이들이 화나면은 털도 엄청 부풀고 등도 이렇게 굽잖아요. 그런 상태로 있더라고요. 그 무서운 고양이가. 그리고 체다가 마당에서 이렇게 풀숲으로 가는 동시에 그 큰 고양이가 체다를 갑자기 덮치게 되면서 공격을 하게 된 거죠.
엄마가 나타났네, 작은
아니, 엄만데 체다를 저렇게 공격하냐고. 거봐. 그냥 체다가 그때 엄청 다 죽어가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 공격당하는 와중에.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이렇게 체다를 두면은 체다가 당장 이 밤 사이에 어떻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체다가 나중에 중성화 수술도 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언젠가 데려올 수도 있는 상황에 대비해서 이동장을 사는 날이었어요. 그게 딱 배송이 온 날에 그런 일이 사단이 일어난 거죠. 이동장에 간식을 넣어둬가지고 유도를 해서 그렇게 이동장에 체다를 넣고 동물병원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상황이 진짜 긴박했던 것 같아요. 체다가 이동장에 딱 들어왔을 때는 엄청 울더라고요. 체다 괜찮아.
체다 목 쉰다.
체다 무섭지? 괜찮아, 괜찮아. 사실 그 전까지는 체다가 조금만 만져도 엄청 깜짝 놀라면서 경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제가 한 번도 직접적으로 만지진 못했어요. 손을 한 번도 안 탄 고양이여가지고 동물병원 가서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막상 동물병원 가니까 처음에는 딱 잡혔을 때는 엄청 발버둥 치던 애가 한 1분 정도 지나니까 체념을 했는지 진짜 완전 가만히 있더라고요. 체다 괜찮아.
음. 음. 아까 그건 뭐지? 조금 약간 닮은 것 같기도.
체다는 암컷이고 한 2개월 반에서 3개월 정도 된 아기 고양이라고 하고 다행히도 건강엔 아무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때 체다가 되게 깨재재한 상태였는데 제가 직접 체다를 만져본 적도 없고 집에 고양이 목욕 용품도 없다 보니까 고양이 미용샵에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체다가 되게 목욕을 엄청 싫어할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비 오는 날에 어디 구석에 숨어서 절대 나오지 않는 그런 애였기 때문에 목욕하는 걸 되게 싫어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한 처음 1분은 되게 하악질하고 발버둥 치더니 나중에는 익숙해지고 그 따뜻한 물이 좋았는지 목욕을 엄청 잘 받더라고요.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아, 따뜻하지?
아이고,
좋지, 체다야.
따뜻하니까 좋구나.
따뜻하지?
좋지.
이런 느낌.
그렇게 깨끗해진 상태로 저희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 빈 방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를 체다 방으로 해두고 화장실, 모래, 스크래처 그런 것들 필요한 것들을 급하게 사가지고 방에 이렇게 꾸며주고 체다를 거기에 풀어줬어요. 그냥 동물병 가고 미용샵 갔다 오고 해서 애가 되게 많이 배고팠는지 처음에 딱 풀어줬을 때는 밥을 되게 허겁지겁 먹더라고요. 그때가 한 10시쯤이었는데 나중에 한 12시 넘어가니까 체다가 그제서야 정신이 제대로 들었는지 엄청 울더라고요. 10분 울다가 40분 쉬다가 10분 울다가 40분 쉬다가 이렇게 새벽 내내 거의 울었었거든요. 이튿날부터는 체다가 이런 변한 상황에 겁이 났는지 커튼 뒤에 숨어가지고 한 번도 안 나오더라고요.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화장실도 그냥 그때 처음에 잠깐 가고 안 가더라고요. 거기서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오전 오후는 숨어가지고 한 번도 나오질 않고 한 저녁 때부터 아빠가 놀아주니까 장난감으로 놀아주니까 그때부터 슬슬 나오고 밥도 잘 먹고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는 좀 웃으면서 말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체다를 데려온 날 그리고 다음 날까지 마음이 진짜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체다를 좀 무서워했거든요. 체다가 하악질하고 그럴 때마다 제가 되게 쫄아가지고 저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처음에는 되게 자신만만해서 체다를 데려오고 싶어했던 그런 패기 어린 모습이었는데 막상 체다를 데려오니까 아, 내가 되게 책임져야 할 무게가 상당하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나는 아무런 준비도 안 되어 있는데 그리고 아무 자격도 없는데 그렇게 무서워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반려동물을 케어를 할 수 있으며 나는 정말 아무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고민들 때문에 진짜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체다도 밥 물을 못 먹는 상태였고 저도 <laughs> 체다랑 마찬가지로 밥 물을 못 먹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근데 한 셋째 날부터 되니까 체다가 엄청 잘 놀고 밥도 잘 먹고 화장실도 잘 가고.
해봐, 갖고 놀아봐. 어이, 잘한다. 어이, 잘한다. 아이고, 잘 재밌어? 뿌듯하네. 잘 사줬네.
겁이 많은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호기심을 가지고 저희 인간들이 뭐 하는지에 대해 되게 궁금해 하더라고요. 그렇게 체다는 하루하루 달라진 모습들을 저희한테 보여줬어요. 저는 사실 맨 처음에 아, 체다가 이렇게 평생 저희를 경계하면서 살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컸는데 그게 무색할 만큼 정말 하루하루 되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놀랍게도. 한 달 내내 손도 안 타고 손끝만 닿아도 되게 무서워하고 도망가던 아이가 그렇게 하루하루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니까 정말 정말 놀랍더라고요. 제가 지금 제주도에 이렇게 와 있잖아요. 저는 지금 엄마랑 여행을 와 있고 아빠가 체다를 집에서 돌봐주고 있어요. 근데 아빠가 카톡으로 막 사진을 보내는데 체다가 먼저 아빠한테 막 되게 치대고 아빠 품 안에 들어오고 같이 TV를 보고 소파에 누워있고 아빠 손길을 좋아하는 그런 개냥이가 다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제주도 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치대는 <laughs> 개냥이는 아니었거든요. 3일 사이에 또 엄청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나 봐요. 제가 집에 가면은 또 어떤 모습으로 체다가 저를 반겨줄지 많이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집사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난 일주일 동안 체다를 집에서 틈틈이 찍어둔 영상들이 있는데 그 영상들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안녕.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니 너는? 엥? 자다 일어나서 왜 그래? 아이고. 체다는 개냥이라서 이거 인형 던지기 놀이를 진짜 좋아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체다야! 체다! 던진다! 던진다! 이렇게 따닥 따다다다다닥 올라가가지고 인형을 물고 이렇게 다시 던져달라고 저한테 옵니다. 그럼 이거를 <laughs> 다시 이렇게 던져줘요. 아, 이뻐. 다시 가져왔어? 응? 다시 가져왔다?
그리고 체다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이 카샤카샤. 재밌어? 진짜 웃긴 거. <laughs>
鏡越し写真に写す空虚な見えた水着光に。